대표님, 요즘 또 은값이 최고가라고 하던데.
맞아. 지금 13년 만에 은값이 지금 최고가로 올라갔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은 투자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일단 회사에서 어떤 거를 투자해야 되는지 직접 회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금값은 이미 많이 올랐던데 은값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은값 지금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전년 대비로 하면은요 24% 정도 은값이 상승 중에 있고요. 은도 여러분들이 제가 많은 관심을 가지라고 하시는 이유는 금값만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은이 금-은 대비 비율로 보면은 훨씬 더 저렴하고 상승폭도 금보다 더 크게 오를 가능성이 지금 충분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은을 투자하실 때 여러분 실버바가 여러분들 사시기에 갖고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시겠지만 여러 번 누누이 얘기하는데 이거 그래뉼을 사셔야 공임이 안 들어가고 키로당 뭐 한 5, 6만 원씩 더 싸게 사고 파실 때도요 실버 그래뉼이 좋아요. LS 니코라는 이게 49 은도 있지만 이거보다 여러분은 뭐 39도 괜찮고 이렇게 1kg 단위씩 파니까 항상 은에 주목하시는 게 여러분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